이게 조롱당할 때, 자, 우리가 이 설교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씩 이런 조롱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이 조롱당할 때가 있죠. 자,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하는 와중에 오늘 4장에 보면 그 시간들을 한번 회고를 해본 겁니다. 지나온 시간들을 돌아보니까 이런 어려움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다시 낱낱이 기억하면서 오늘 4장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벽 재건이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었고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시작했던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원수들이, 특히 원수로 대표되는 이 산발랏이 심하게 조롱을 합니다. 자, 느헤미야 4장 1절에 보니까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이 산발랏이다라고 하는 사람은요, 이미 그 땅에 유다의 백성들과 밀접한 관계를 다 맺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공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성벽 재건이 이루어지는지 다 알고 있었어요. 이게 다 알고 있었는데 시작도 하기 전에 이미 소위 말하면 세상 말로 말하면 재를 뿌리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해 보니까 몹시 화를 내었고 분을 참지 못했다. 몹시 화를 내고 분을 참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혹시나 자신의 기득권이 빼앗길까 봐 그런 마음속에 분노하고 화를 낸 것입니다. 감히 나에게 도전해? 그 성벽이 재건이 되고 하면 당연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중심이 성전 중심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이 성벽이 불완전했을 때는요, 아무래도 힘이 있었던 산발랏을 중심으로 해서 그 나라가, 그 땅이 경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벽 재건이 되면 힘이 어디로 옮겨지는 겁니까? 바로 성전 중심으로. 그러니까 분노하는 거죠. 화를 내는 거죠. 감히 나에게 도전해. 그런 의미 속에서 화를 내었고 분노를 참지 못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는 유다 사람들을 비웃고 있습니다. 자, 여기 비웃다라고 하는 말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이것이 바로 이 조롱하다 그런 뜻이에요. 히브리 단어로 이 라하그라고 하는 뜻인데, 자, 이 뜻을 오늘 우리 설교 제목과도 관련이 되는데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뜻이냐면 이 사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사악한 마음을 가진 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조롱하고 거룩한 창조주를 모욕할 때 이 조롱하다, 이 라하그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를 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떤 마음으로 산발랏이 조롱하는지, 사악한 마음을 가지고.
이 가난한 자들을 조롱하면서 그 지으신 창조주를 조롱하고 비웃을 때 이 라그라고 하는 이 조롱하다, 비웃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자, 이 구절을 또 잠언 17장 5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나와 있죠. 여기 조롱하다, 멸시하다 나와 있는데 이것이 바로 라그입니다. 단순히 사람만 조롱한 게 아니고 그 뒤에 그 사람이 연약한 자가 의지하고 있는 그 하나님도 조롱하는 거예요. 누가요? 산발랏이. 그리고 2절에 보면 이 조롱은 더 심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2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이 산발랏이요, 지금 누구 앞에서 조롱을 하냐면 오늘 말씀해 보니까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조롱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조롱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유다 백성인데 뭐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까? 미약한 유다 백성이고 그 조롱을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산발랏인데 자기 형제들과 그리고 사마리아 군대들 앞에서, 그러니까 힘 있는 자가 미약한 자를 바라보면서 깔보고 업신여기고 조롱하고 있는 바로 그 모습입니다. 이 조롱에 여러분, 이 질이 다른 거예요. 단순히 사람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여러분 사람을요 그냥 깔고 뭉개고 그냥 짓밟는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봅시다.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려는가? 그들이 성벽을 다시 쌓기는 할까? 그들이 제물을 바칠 수는 있을까? 그들이 성벽을 쌓는다라고 해서 그것이 맞춰지기는 할까? 가만히 보니까 다 쓰레기고 잿더미고 다시 이 일은 완성이 안 될 거다. 여러분, 이런 모욕적인 말로, 이 심한 말로 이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의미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느헤미야가 와가지고 우리 한번 해봅시다 하고 여러분 으쌰으쌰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원수는 어떻게 합니까? 어차피 해도 안 된다. 그냥 어차피 해도 안 된다라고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사마리아 군대, 이 힘을 배경으로 해서 이 미약한 유다인들을 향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 마치 이런 겁니다.
어차피 서로 싸우는데 힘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싸울 생각도 하지도 마. 어차피 해도 못 이겨. 어차피 해도 승산이 없는 싸움이야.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힘이 있잖아요. 어떤 힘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사마리아 군대에 힘이 있어요. 근데 니네들 나한테 한번 붙으려고 해? 도전하려고 해? 싸움 한번 해볼까? 그런데요, 싸움도 하기 전에 어차피 해도 못 이기니까 그냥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어차피 이 싸움은 해도 승산이 없는 싸움이니까 시도조차 하지도 말라라는 거죠. 이 성벽 재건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힘 있는 산발랏이요, 이 유대인들을 바라보았을 때 어떤 마음으로 바라보느냐, 오늘 여기 미약한 사람이라고 보고 있죠. 이 미약하다라고 하는 히브리 단어가 아말레임입니다. 이건 여러분 어떤 뜻이냐면, 아니 나무를 비유를 하면 나무가 다 시들어 버려서 생명력이 없는 거예요. 그걸 바로 미약하다라고 해요. 자, 이걸 사람에게 적용하면 어떤 상태냐면 사람이 소망이 없을 때가 있죠. 소망이 없고 암울한 상태가 지속될 때가 있죠. 이걸 바로 아말레임, 바로 미약하다라고 표현합니다. 나무를 생각해 보세요. 이미 꺾였어요. 시들시들해요. 썩어가고 있어요. 거기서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을 보세요. 소망이 없어요. 그냥 그 심령이 어둡고 암울한 상태예요. 그게 바로 미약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해도 안 되니까 시도조차 하지 마. 어차피 싸워도 이기지도 못해. 지금 그 이야기를 당당하게 하고 있는 거죠. 언제 하고 있습니까? 이제 일을 좀 해보려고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시작하기도 전에 그런 일 말들을 하면서 시작조차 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느헤미야는 떠올렸던 것이죠. 자, 여기에 한 사람 더 거듭니다. 누가 더 거드느냐? 이 산발랏을 가장 최측근에서 따랐던 도비야가 거들어요. 자, 4장 3절에 봅시다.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자, 이 산발랏 옆에 항상 따라다니는 도비야가 있으면 채측근입니다. 같이 거드는 거죠. 뭐라고 거듭니까? 더 심하게 조롱하는 거예요. 그들이 성벽에 벽돌을 쌓아도 여우 한 마리만 올라가도 그 성벽은 와르르 와르르 무너질 겁니다. 심하게 조롱하는 거죠. 어차피 해도 안 된다라고 하는 조롱이었습니다. 자, 1절부터 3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원수의 조롱입니다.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조롱하는 거예요. 어차피 해도 안 된다. 소용없다. 그러니까 시작하지 마라.
여러분, 우리가 가끔씩 하나님 앞에 작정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내 삶이 무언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원수들이 참 많이 조롱해요. 시작도 하기도 전에, 작정도 하기도 전에 어차피 너는 해도 안 돼. 우리의 경험을 끄집어내면서 어차피 너는 해도 안 돼. 어차피 해도 너는 끝까지 그 기간 채우지도 못할 거야. 우리는 그런 원수에 대한 조롱들을요, 수도 없이 들어요. 또 듣고 보니까 맞아요. 한 번도 내 삶에 작정을 하고 결단을 하면서 한번 제대로 한번 내가 채워본 적도 없어요. 그렇지? 어차피 해도 끝까지 못 채울 거 하지도 말자. 작정 자체를 안 해요. 결단 자체를 하질 않아요. 성벽 쌓을 생각조차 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미약하다라고 하는 이 원수의 조롱 앞에서 너무나도 쉽게 수긍하고 그냥 받아들여요. 그리고 스스로가 미약한 사람처럼, 소망이 없는 사람, 암울한 상태로 그냥 나무 시들어버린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학생이 공부합니까? 어떤 마음으로 공부해야 됩니까? 나는 이 문제를 풀 수 있어. 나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최소한 여러분 그런 마음 가지고 학업에 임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마음의 소리가 들려요. 누군가 얘기해요. 너는 어차피 앉아도 공부를 해도 시간만 허비할 거야. 너는 어차피 문제 못 풀 거야. 너는 어차피 답안지 안 보면 답이 안 나올 거야. 그래도 우리의 이 상태를요, 그냥 다 무장해제 시켜버려요. 아무 일도 시작하지도 못하게 두려운 마음을 갖게 만들어요. 그것이 이 성벽을 재건하면서 가장 처음에 느꼈던 두려운 마음이었습니다. 어려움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느헤미야가 어차피 해도 안 된다라고 하는 이 원수의 조롱 앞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반응해 나가는가를 보십시오. 4절입니다. 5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자, 이 4절과 5절은 저주의 기도는 아닙니다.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기도는 어려움과 정말로 억울함에 처했을 때 하나님 앞에 올리는 탄원적인 기도의 분류에 속합니다. 탄원시예요. 탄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씩 너무나도 억울한 일이 있을 때 판사에게 탄원서를 제출하죠. 그 탄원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탄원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주된 내용이 뭡니까? 산발랏과 도비야가 욕을 하는데 그 욕이 그들의 머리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이 땅에 발도 붙이지 못하고 이 다른 나라로 포로로 끌려가는 인생 되어지게 해달라고. 이것이 탄원의 기도였습니다. 왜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들이 지금 우리를 모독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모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모독하고 있는 이 땅에 그들이 발을 내딛고 같이 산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 있을 수 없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을요, 다른 나라로 그냥 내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들이 욕하는 건 하나님께 욕하는 거니까 그들의 욕이 다 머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자, 중요한 건 여러분 무엇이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때로는 원수로부터 조롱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참 그 사람이 낙심되는 말, 기운을 다 빼앗아 버리는 말을 들으면 힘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렵니까? 시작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시작해야죠. 왜요? 하나님의 일이니까. 그런데 시작도 하기 전에 기운이 없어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기도다라고 하는 것을 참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다양한 빛깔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말씀에 보면 기도는 무엇이냐? 환경과 상황을 바꿔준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보통 기도하면 환경과 상황이 바뀔 거다라고 하는 기대감이 있죠. 근데 여기 기도하면서 환경과 상황이 바뀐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기도를 안 한 건 아니에요. 기도하면서 환경과 상황이 바뀐 건 없지만 바뀐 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여러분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시 기운을 차렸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그래도 잃어버렸던 기운, 하기 싫은 마음, 그 마음이요 다시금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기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면서 우리 느헤미야 3장에 나타났던 것처럼 서로 으쌰으쌰 하면서요, 서로 분배해서 공사를 마무리한 거예요. 여러분, 하기 싫을 때 있죠. 해도 안 된다고 느낄 때 있죠. 어차피 해도 승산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죠. 어차피 해도 이것이 과연 좋은 끝이 올까? 해피엔딩이 될까? 여러분, 소망이 확실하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러면 사람은 원체 계산적이어서 시도조차 하지 않습니다. 안 해요.
근데 느헤미야는 충분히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탄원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기운을 차리도록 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기도하면서 기운을 차리십시오. 어떤 기운이냐? 내가 육체적으로 연약해요. 내가 마음적으로 복잡해요. 내가 영적으로 힘들어요. 기운이 없어요. 그때일수록 여러분 뭐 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는 그 기도의 요청, 그 기도의 명령 앞에서 왜 하나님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을까? 기운 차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 요청하신 것입니다. 자, 5절에 보니까 그들의 죄를 덮어두지 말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성벽을 쌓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을 욕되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약한 유다 백성들을 향한 조롱이 아니라 결국에 이 조롱은 하나님을 향한 조롱이었어요. 자, 우리가 원수로부터 조롱당할 때 너는 어차피 해도 안 돼. 어차피 해도 끝까지 채우지도 못할 거야. 그런데요, 이 조롱이요, 나를 향한 조롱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향한 조롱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조롱인 거예요. 결국에 이 조롱은 누구를 향한 겁니까? 원수들이 할 때는. 여러분, 상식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있어요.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있어요. 가끔 이런 얘기하죠. 너는 네 아버지 닮아서 못한다. 네 어머니 닮아서 못한다. 나를 욕하는 것 같은데요, 부모 욕하는 거예요. 지금 너는 어차피 시작해도 안 돼. 그 나에 대해서 무능함을 욕하는 것 같은데요, 우리는 누구와 연합된 백성들입니까? 하나님과 연합된 백성들이죠. 하나님이 보실 때는요, 하나님을 욕하고 저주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한 가지 이런 원수들이 조롱을 할 때 힘을 얻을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거는 무엇이냐? 하나님은 결코 조롱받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조롱받으실 때 조롱받는 분이 아니시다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냐? 그 조롱을요, 하나님의 분노로 대갚아 주시는 분이에요. 무서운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59편 8절, 잠언 1장 26절에 보면 하나님을 조롱하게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조롱했던 사람들을 향해서 비웃어 줄 것이다. 하나님이 경고했습니다. 시편 59편 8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이 비웃어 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잠언 1장 26절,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 그 조롱했던 사람이 재앙을 만나요. 그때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 내가 비웃을 것이다. 하나님 조롱하면요, 여러분, 하나님 그대로 비웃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조롱하지 마세요. 기도하는 사람 조롱하지 마세요. 그래도 인생의 문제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해결해 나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을 절대 조롱하면 안 됩니다. 왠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행위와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일 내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조롱하셔도 됩니다. 판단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이, 어떤 가정이, 어떤 교회가 이 문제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기도로, 말씀으로, 예배 안에서 해결해 나가려고 몸부림칠 때가 있어요. 그 조롱하는 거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냐? 그것은 곧 그 사람을 지으신 이 창조주를 조롱하는 행위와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것을 그대로 갚아주시겠다, 이 경고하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선한 목표가 있어요. 느헤미야에게는 선한 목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페르시아 땅에서 하나님의 성벽을 재건하는 하나님 마음의 감동, 하나님 선한 목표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땅으로 왔습니다. 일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 올해의 주제처럼 주제 한 가지가 뭡니까? 실천사항이 선한 목표를 포기하지 말라라죠. 그 선한 목표, 성벽을 재건하고자 하는 선한 목표가 있는데 원수들은요, 우리가 어떤 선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가를 시작도 하기 전에 다 알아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행동도 액션도 취하기 전에 그냥 길을 다 꺾어놔 버려요. 작정도 못하게 하고 결단도 못하게 하고 아무 여러분 행동도 취하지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듣고 보니까 또 맞아요. 난 너무 미약하고 난 너무 무능하고 난 너무 소망이 없고. 그런데 그때 이 선한 목표를 포기하고 싶을 때, 이 선한 목표를 향해서 내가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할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렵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어요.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기운을 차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한 목표를 향해서 꿋꿋하게 흔들리지 말고 요동하지 말고 묵묵히 걸어 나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차피 해도 안 돼. 우리는 이런 소리 얼마나 많이 듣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냥 시작도 하지 마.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예배 드린다고, 헌금 드린다고, 뭐 뭐 한다고, 뭐 한다고 바뀔 것 같아? 다 낭비야. 돈 낭비하지 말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에너지 낭비하지 말고, 그냥 시도조차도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 살아. 우리가 원수에게 듣는 단골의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치 않아요. 왠지 아십니까? 우리 빌립보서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게 하실 줄을 우리가 안다 했습니다. 성령께서는 항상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선한 일, 착한 일에 대해서 불을 붙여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그 선한 목표를 포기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게 하신다. 완성케 하시는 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인 것이죠. 그 주님의 마음을 알고 살아가는 백성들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더 뭐 해야겠습니까? 이 선한 목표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는 더 기도하면서 기운을 차리면서 하나님, 나의 달려갈 길과 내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것을 내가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나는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여러분 거룩한 결단과 마음으로 우리는 선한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느헤미야 3장의 성벽 재건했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선한 목표를 우리가 갖게 되면 원수는 다 알고 있습니다. 듣습니다. 시도조차 하지 못하도록 다 기운을 빼버리고 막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내려놓지 마세요. 시도라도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시도하는 것이 두렵습니까? 무섭습니까? 해도 안 될 것 같습니까? 끝까지 안 갈 것 같죠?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기도하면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바람을 불게 하셔서 여러분들이 힘과 능력으로 한 걸음, 두 걸음, 열 걸음밖에 못 걷는다면 그 성령의 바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인생을 들어서 하나님이 이 독수리의 날개침처럼 날아가게 하실지는 그건 하나님이 하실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선한 목표들, 여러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들 포기하지 마시고 원수가 어떤 말을 한다 할지라도 기도하면서 다시금 힘을 얻고 기도하면서 다시금 기운을 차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손과 발이 이 벽돌을 쌓는, 우리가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앞에서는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는 이 삶이 여러분 중단되어지지 않고 시작이 끝까지 마침을 볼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선한 목표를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기도하며 기운을 차리게 하시며 동시에 하나님을 조롱하는 모든 원수의 조롱들이 그들의 머리로 돌아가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끝까지 믿음의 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선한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일이 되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완성을 보고 승리를 주실 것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올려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